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110편 2절과 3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10편은 다윗의 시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특별히 110편 말씀을 유대인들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 메시아 시라고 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은 신약 성경에서도 자주 인용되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본문들 중 하나가 되었죠. 이 같은 배경을 가지고 본문 2절과 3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을 통해 묵상합니다. 주님께서 임금님의 권능의 지팡이를 시온에서 하사해 주시니 임금님께서는 저 원수들을 통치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하나님을 뜻하고 임금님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예수님을 뜻합니다. 다시 읽어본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권능의 지팡이를 하사하신다는 겁니다. 그 하사받은 지팡이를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원수들을 통치하신다는 뜻이죠. 조금 더 의미를 생각하며 해석해 본다면 하나님께 부여받은 권위와 권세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다스리신다는 뜻입니다. 3절에는 임금님께서 거룩한 산에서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로 나가시는 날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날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임하시는 날을 뜻하죠. 그때 어떤 일이 있습니까? 임금님의 백성이 즐거이 헌신합니다. 아침 동이 틀 때 새벽 이슬이 맺히듯이 젊은이들이 임금님께로 모여들 것입니다. 해석해 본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을 사모하던 사람들이 즐거이 헌신하며 계속해서 예수께로 모여들고 그 예수의 나라를 함께 찬양할 것이라는 아름다운 이 땅의 마지막 날을 그리고 있는 시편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에게 세상을 다스리는 지팡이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권세를 부여받으신 예수님은 주님의 권능의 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날에 하늘의 군대를 이끌고 이 땅에 임하실 것입니다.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 찬양하고 주님께 헌신하다가 주님을 맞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오시지 않는 것처럼 교회는 다니고 신앙생활은 하는데 주님이 없는 것처럼 살다가 부끄럽게 주님 맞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이 기도가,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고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에게 권위를 주시고 그 권위를 가지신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심을 믿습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시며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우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